여러분, 상조회사라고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장례식 때 도와주는 곳, 나중을 위해 매달 조금씩 넣어두는 제도. 아마 이 정도 이미지가 가장 먼저 스칠 겁니다. 하지만 잠깐만 멈춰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보험처럼 매달 돈을 내고 나중에 일이 생기면 도움을 받는 구조라면 당연히 안전하고 당연히 든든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상조를 떠올릴 때 당신의 마음속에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안전이 아니라 불안에 더 가깝지 않습니까? 뉴스에서는 종종 이런 제목이 등장합니다. 상조 자본 잠식 우려, 상조회사 폐업, 소비자 피해 눈덩이, 상조 선납금 절반도 못 돌려받았다. 보험이라면 상상하기 힘든 문장들이 상조와 함께라면 너무 자연스럽게 등장합니다. 겉모습만 보면 똑같이 미리 돈을 내고 나중에 서비스를 받는 구조인데 왜 보험은 신뢰의 상징이 되고 상조는 위기의 상징이 되었을까요? 이 극단적인 이미지의 격차는 단순한 브랜드 차이가 아니라 장부 속 숫자를 해석하는 방식에서 비롯된 구조적 문제이기도 합니다. 놀랍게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나라 국민 일천만 명이 상조회사에 돈을 맡겨두고 있습니다. 그 규모는 십조 원. 단순히 한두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장례 시스템과 가족의 마지막 순간을 책임지는 거대한 시장이 그 안에 통째로 들어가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매달 내는 그 돈이 장부에서 어떻게 기록되는지, 그 숫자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그 숫자가 왜 자본 잠식이라는 무서운 단어로 포장되어 보이는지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믿고 맡기기에는 이제 시장의 규모가 너무 커졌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영상을 불안만 키우는 이야기로 만들 생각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할 이야기는 위기가 아니라 구조를 보는 눈, 막연한 공포가 아니라 판단 기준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상조가 위험하다라는 단정이 아니라 어떤 상조회사가, 어떤 구조가, 어떤 장부가 정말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가를 당신 스스로 판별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제는 누가 뭐라고 하든 당신이 숫자를 보고 당신이 계약서를 읽고 당신이 회계를 이해하는 시대입니다. 그 첫 번째 배움의 출발점이 바로 오늘 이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보험인가 자본 잠식인가 상조회사 장부의 착시 효과라는 주제로 숫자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천천히 그러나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위기라는 말 뒤에 숨어있던 구조, 불안이라는 감정 뒤에서 조용히 움직이던 메커니즘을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 한때 상조는 그냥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인 선택사항에 가까웠습니다. 가족이 많았고 친척이 옆 동네에 살았고 마을 공동체가 살아있던 시절에는 누군가 세상을 떠나면 온 동네 어른들이 자연스럽게 절차를 이끌었습니다. 그때는 장례식 절차를 개인이 일일이 공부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어디에 연락해야 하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상주가 모두 알지 못해도 주위에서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시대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핵가족, 일 인 가구, 비혼, 비동거 가족. 가족의 형태는 급격하게 변했고 부모와 자녀가 다른 도시, 다른 나라에 사는 것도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일까요? 요즘 사람들에게 장례를 어떻게 치르냐고 물으면 당황한 표정부터 떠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디에 전화를 해야 하지? 무엇부터 준비해야 하지? 얼마나 비용이 들어가는 거지? 이 질문들이 이제는 너무나 현실적인 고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때 등장한 것이 상조회사입니다. 상조회사는 단순한 장례 행사 비용 분납 시스템을 넘어서 삶의 가장 무거운 순간을 대신 관리해주는 대리인 같은 존재가 됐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절차, 물품, 인력, 차량, 장지 안내까지 한 번에 연결해주는 구조. 이 편리함은 분명히 혁신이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실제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당신도 아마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부모님 나이도 생각해야 하고 언젠가는 분명 필요할 텐데 지금이라도 하나 들어둘까? 나는 아직 젊지만 혹시 모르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준비해야 하나? 하지만 그 다음 순간 머릿속에 또 다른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뉴스에서 봤던 그 기사들. 상조 폐업, 소비자들 눈물. 상조 선납금 절반도 못 돌려받았다. 자본 잠식 상태, 감독 사각지대. 보험이라면 상상하기 힘든 장면이 상조와 관련되면 너무 쉽게 반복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해도 불안하고 가입을 안 해도 불안한 이상한 딜레마 속에 빠져 있습니다. 들어두지 않으면 나중에 갑자기 닥칠 상황이 걱정되고 들어두자니 회사가 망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생기고 그래도 유명한 곳이 낫겠지 싶다가도 뉴스 한번 보면 마음이 또 흔들리는 이 모순된 감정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도 낯설지 않을 겁니다. 놀랍게도 이런 혼란과 불안의 상당 부분은 소비자 개개인의 판단 부족이 아니라 제도와 구조가 너무 늦게 따라왔기 때문에 생긴 결과입니다. 시장은 빠르게 성장했지만 규제와 보호장치는 한 발 두 발 뒤에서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한때는 상조 장례 도우미 정도로 가볍게만 인식해도 큰 문제가 없었지만 이제 상조는 십조 원 규모의 거대한 산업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단순히 이미지만 보고 선택하기에는 위험이 너무 큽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건 상조는 다 위험하다라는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어떤 상조회사가, 어떤 구조가, 어떤 숫자가 위험을 키우는지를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전문가만이 아니라 당신도 나도 우리 모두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설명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막연한 불안 대신 숫자와 제도를 통해 상조업계의 현재를 바라볼 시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기준을 함께 만들어갈 겁니다. 당신이 상조 가입을 이미 했든 앞으로 할 계획이든 혹은 전혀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든 이 이야기는 언젠가 한 번은 당신 삶과 반드시 만나게 될 주제입니다. 이제 감정에서 한 걸음 물러나 차분하게 숫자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숫자는 냉정하지만 놀랍게도 가장 솔직합니다.
우리나라 상조 시장의 규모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가입자 수는 약 일천만 명, 거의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상조에 이름을 올려둔 셈입니다. 선납금, 즉 우리가 매달 나눠내고 있는 돈의 총액은 이천십칠 년 약 사조 원 수준에서 최근에는 십조 원 안팎까지 늘어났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거의 두 배 이상 성장한 겁니다. 반면 같은 기간 상조회사 수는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이천십 년 당시 약 사백여 개에 달하던 상조회사는 각종 정리와 퇴출, 통합 과정을 거치며 지금은 칠십여 개 정도만 남았습니다. 한마디로 많이 생기고 많이 사라지고 이제는 살아남은 회사만 남은 시장이 된 겁니다. 과거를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이천 년대 초만 해도 국내 상조회사는 쉰 개 남짓이었습니다. 그러나 자본금 오천만 원만 있으면 회사를 설립할 수 있었고 사람만 잘 모으면 현금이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이 시장은 순식간에 창업의 hot place가 됩니다. 매달 돈이 들어오는 구조, 가입자만 늘리면 자동으로 돈이 쌓이는 구조. 이 말은 사업자에게는 달콤한 유혹이었지만 소비자에게는 나중에야 드러나는 위험으로 돌아왔습니다. 영업 조직을 과도하게 키우는 데 집중하면서 정작 가입자에게 돌아갈 서비스 품질과 지급 능력을 관리하는 데에는 충분한 관심을 두지 못한 회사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결국 불완전 판매, 무리한 전화 영업, 해지 시 과도한 위약금, 심지어 해지 자체를 막으려는 시도까지 각종 문제가 언론을 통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상조업계 전체에 대한 이미지는 이때부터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등장한 것이 공정거래위원회의 개입입니다. 상조회사를 설립하기 위한 최소 자본금을 오천만 원에서 삼억 원으로 대폭 올리고 가입자가 낸 선불금의 오십 퍼센트를 공제조합이나 은행에 의무적으로 예치하도록 법과 제도를 정비했습니다. 그 후로는 자본금 기준이 다시 십오억 원까지 상향되었고 영업수당 상한선 같은 규제도 도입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만 보면 이제는 제법 건전해진 시장처럼 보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상조 자본 잠식 논란이라는 제목을 뉴스에서 쉽게 마주합니다. 왜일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상조업은 느낌상 보험과 매우 비슷합니다. 미리 돈을 내고 나중에 일이 생기면 약속한 서비스를 제공받는 구조. 겉으로 보기에는 보험과 상조의 차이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통계와 법률의 세계에서 상조의 정체는 전혀 다릅니다. 보험은 명백한 금융업으로 분류되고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의 강력한 감독 아래 움직입니다. 반면 상조는 소매 서비스업으로 분류되어 공정거래위원회의 관리 대상입니다. 이 분류의 차이는 감독기구의 차이를 넘어 적용되는 회계 기준과 위험을 보는 관점, 그리고 숫자를 해석하는 방식까지 모두 갈라놓습니다. 왜 중요한가요? 같은 선납 구조임에도 어떤 법의 틀 안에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 위험이 과소평가되거나 반대로 장부상에서 과장되어 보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숫자들이 실제로 어떻게 기록되고 어떤 방식으로 자본 잠식이라는 말로 번역되는지 그 메커니즘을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 구간입니다. 상조회사의 장부를 이해하려면 먼저 한 가지 원칙부터 잡고 시작해야 합니다. 바로 상조가 받는 돈은 매출이 아니라 부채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매달 상조회사에 내는 납입금은 당장 회사의 수익이 아니라 나중에 서비스를 제공해야 할 약속된 의무로 인식됩니다. 회계 용어로는 이걸 부채로 분류합니다. 쉽게 말해 상조회사 입장에서는 지금 받은 돈이지만 계약에 따라 장차 써야만 하는 돈입니다. 장례나 결혼, 각종 행사가 실제로 일어나 회사 측에서 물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나서야 비로소 그중 일부가 매출로 전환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하나 등장합니다. 상조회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비용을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직원들의 급여, 상담센터 운영비, 광고비와 홍보비, 영업사원에게 나가는 수당, 사무실 임대료와 시스템 비용. 이 모든 건 지금 당장 회사의 비용으로 처리됩니다. 즉 장부를 보면 이런 그림이 그려집니다. 왼쪽에서는 매달 납입금이 들어와 부채 항목이 점점 커지고 있고 오른쪽에서는 각종 사업 비용이 나가면서 자산 항목의 현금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구조가 충분히 오래 반복되면 장부상에서는 한 가지 특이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부채는 꾸준히 쌓이는데 자산은 그만큼 빠르게 늘지 않습니다. 선수금으로 들어온 돈이 그대로 보존되는 게 아니라 사업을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비용으로 일정 부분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장부를 쓱 들여다보면 부채 자산이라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겉으로만 보면 마치 회사 전체가 마이너스 상태인 것처럼 보이고 이때 쓰이는 단어가 바로 자본 잠식입니다. 자본 잠식이란 간단히 말해 회사의 자산보다 부채가 더 많아 자기 자본이 마이너스처럼 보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표현만 들으면 당장 쓰러질 것 같은 위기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자본 잠식은 지금 당장 회사가 문을 닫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장부상으로 보면 부채가 자산보다 커 보인다는 회계적 표현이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중요한 건 이 회사가 약속한 서비스를 끝까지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즉 지급 여력이 충분한지입니다. 실제 현금 흐름, 예치된 선수금의 비율, 장기적인 계약 구조 등을 함께 보지 않고 표면적인 숫자만 보고 위기다 라고 단정하는 건 현실을 너무 단순하게 보는 시각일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보험과 상조의 차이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보험사는 보험료를 받으면 그 상당 부분을 매출로 인식합니다. 같은 돈이라도 그중 일부는 당장 수익으로 처리되고 일부는 미래의 보험금을 지급하기 위한 책임준비금으로 쌓입니다. 즉 보험사는 매출준비금의 형태로 돈을 나누어 기록하고 각종 보험 수리 기법을 통해 얼마를 남겨둬야 미래의 지급 의무를 감당할 수 있는지 계속해서 계산하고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받으며 필요할 때마다 제도를 개선하고 데이터를 학습해 나갑니다. 반면 상조는 소매 서비스업으로 분류되면서 이런 금융업 수준이 정교한 지급 여력 관리 규제를 동일하게 적용받지 않습니다. 부채는 부채대로 쌓이고 자산은 사업비와 투자로 조금씩 빠져나가며 장부상의 숫자만 놓고 보면 언제든 자본 잠식 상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변수가 하나 더해집니다. 상조회사가 영업을 잘해서 가입자가 늘어나고 선수금이 크게 증가하면 할수록 장부상의 부채도 함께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이때 자산 항목의 증가 속도가 부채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 종이 위에 적힌 숫자는 점점 더 위태로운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결국 상조회사의 장부는 어떻게 기록되느냐보다 어떻게 읽어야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단순히 부채 비율, 자본 잠식 여부만 보고 좋다 나쁘다를 말하기 어렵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지급 여력 비율, 예치금의 안정성, 실제 환급 사례, 계약 이행 경험입니다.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가 느끼던 막연한 위기는 좀 더 구체적인 질문으로 바뀝니다. 이 회사는 지금 부채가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약속한 서비스를 끝까지 제공할 수 있는 구조인가? 결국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느냐가 당신의 돈을 지키는 핵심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갖게 되는 순간 상조회사의 장부는 더 이상 이해할 수 없는 공포가 아니라 비교하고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로 당신 앞에 서게 됩니다. 이제 이 구조가 현실에서는 어떻게 나타났는지 실제 흐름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상조 산업의 역사는 일본을 따라 시작됐습니다. 일본은 우리보다 산업화가 빨랐고 결혼식과 장례식 같은 큰 행사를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문화가 더 빨리 자리 잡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등장한 것이 선불식 할부거래라는 모델입니다. 예를 들어 나중에 결혼식이나 장례를 치를 때 천만 원 상당의 서비스와 물품을 제공받기로 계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대비해 수년 동안 매달 일정 금액을 납부합니다. 실제 행사가 열리는 날에는 이미 낸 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만 추가로 내고 약속했던 전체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식. 보험과 매우 닮은 구조이지만 위험이 아니라 행사를 대비한다는 점에서 조금 다른 길을 걷습니다. 이 모델은 천구백팔십이 년 부산 상조를 통해 국내에 본격적으로 들어옵니다. 당시만 해도 이게 뭘까 싶은 새로운 방식이었지만 부산과 경남 지역을 시작으로 빠르게 전국으로 퍼져나갑니다. 여기에 천구백구십일 년 보람상조가 등장하면서 상조의 이미지는 한층 더 대중화됩니다. 서비스를 표준화하고 고급 이미지를 입히고 가격을 정찰제로 공개하면서 장례는 상조로 하는 것이라는 인식이 사람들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성장 뒤편에 다른 그림도 함께 자라고 있었습니다. 자본금 오천만 원만 있으면 누구나 상조회사를 설립할 수 있었던 시절, 상조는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쉬운 장사로 여겨지기 시작합니다. 영업 조직을 꾸리고 사람을 많이 데려오면 매달 돈이 쌓이는 구조. 가입자 수가 곧 회사의 힘이고 들어오는 돈이 많아질수록 겉으로 보이는 숫자는 커졌습니다. 하지만 고객에게 써야 할 비용은 그대로인데 영업 비용만 과도하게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부실화입니다. 선수금으로 들어온 돈이 장례 서비스 준비와 재무 안정에 쓰이기보다 과도한 영업비와 조직 유지비에 쏠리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부터 장부는 버티기 힘든 모양을 띠게 됩니다. 회원 모집이 잘 될 때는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가입자 증가가 둔화되거나 해지 요청이 늘어나면 그때부터 균열이 드러납니다. 이 과정에서 회사가 문을 닫으면 피해는 고스란히 가입자에게 돌아갑니다. 일본은 이런 위험을 미리 어느 정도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상조 회사들이 조합 형태로 묶여 있어 특정 회사가 폐업하더라도 계약을 다른 회사로 이관할 수 있는 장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우리는 비즈니스 모델만 가져오고 보호장치는 제대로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법으로 보존된 오십 퍼센트의 선납금은 돌려받았지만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고스란히 사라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평생을 준비하려고 모은 돈의 절반이 하룻밤 사이에 날아갔다는 분노와 허탈감은 상조업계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졌습니다. 뒤늦게 제도가 정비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내상조 그대로 서비스가 등장하면서 가입한 업체가 폐업해도 유사 상품으로 타사 이관이 가능해졌고 이천십구 년에는 내상조 차자 등을 통해 상조회사들의 영업 상태와 선수금 보전 현황을 소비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 결과 약한 회사들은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자본금과 지급 여력이 갖춰진 회사들만 시장에서 살아남게 됩니다. 이 과정은 고통스러웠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필연적인 정리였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질문은 남습니다. 지금 내가 돈을 맡긴 이 회사는 과연 내 가족의 마지막 순간에 정말로 책임질 수 있을까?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한 번도 장부를 들여다보지 않은 채 그냥 이름만 보고 믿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부터라도 숫자와 제도, 지급 여력과 예치금을 직접 확인하며 선택의 주도권을 되찾으시겠습니까? 지금 상조 시장은 표면적으로만 보면 과거보다 훨씬 안정돼 보입니다. 자본금 기준은 십오억 원으로 높아졌고 선수금 오십 퍼센트 예치 의무, 영업수당 상한선 규제 등 여러 안전장치가 도입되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상위 몇 개 대형 회사에 시장과 자금이 집중되는 현상이 뚜렷해졌습니다. 상위 네 개사가 전체 선수금의 절반이 훌쩍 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통계는 살아남은 자만 더 강해지는 구조를 잘 보여줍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도 큰 회사는 안정적이지 않을까? 이 정도 규모면 설마 무너지겠어. 하지만 여기에도 위험은 존재합니다. 규모가 크다고 해서 모든 리스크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반대로 시장이 특정 회사에 과도하게 쏠리면 그 회사 하나에 문제가 생겼을 때 충격은 더 크게 번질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단순히 크냐 작으냐가 아닙니다. 이제는 지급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진짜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규모보다 중요한 것은 숫자와 구조 그리고 시스템입니다. 보험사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보험사는 금융업으로 분류되며 지급 여력 비율, 위험 기반 자본 비율 알비씨 등 여러 감독 지표를 통해 지속적으로 관리됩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를 정기적으로 시험받습니다. 반면 상조는 소매 서비스업으로 분류되면서 초점이 다르게 맞춰져 있습니다. 망하지 않게 관리하는 것보다 망했을 때 소비자를 어떻게 구제할까에 더 많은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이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결국 방향을 완전히 달리하게 만듭니다. 보험은 처음부터 어떻게 하면 망하지 않게 만들까를 고민하지만 상조는 오랫동안 망했을 때 피해를 어떻게 줄일까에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이제는 이 관점을 바꿔야 할 시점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나중에 어떻게 보상받느냐가 아니라 애초에 위험한 구조를 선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는 위기가 터진 뒤의 대처가 아니라 위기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선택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일부 상조 회사들이 선수금을 계열사 자금처럼 활용한다는 의혹이 간헐적으로 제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법적으로 오십 퍼센트 예치는 의무지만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소비자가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규제의 빈틈 사이, 감독의 사각지대에서 위험은 자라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서히 커지는 위기는 언론에 떠오르는 순간에는 이미 너무 큰 덩어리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실천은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이 회사의 선수금 예치 비율은 어느 정도인가? 최근 몇 년간 해지와 환급은 문제없이 이뤄졌는가? 계열사 거래 구조는 과도하지 않은가? 이 질문을 던지는 소비자가 많아질수록 시장 전체는 조금씩이나마 위기에서 멀어지고 건전한 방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싸게 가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위기 상황에서도 끝까지 약속을 지킬 수 있는 회사인지가 가장 본질적인 기준입니다. 지금의 할인 몇만 원보다 나중에 지켜야 할 약속 수천만 원이 훨씬 더 큰 의미를 갖습니다. 이제는 가격이 아니라 지급 능력이 기준입니다.
이제는 광고 문구가 아니라 장부 속 숫자가 기준입니다. 이 변화된 기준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의 선택은 달라질 것이고 그 선택은 결국 당신과 당신 가족의 마지막 순간에 조금 더 안전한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상조회사 장부 뒤에 숨겨져 있던 여러 겹의 현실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보험과 비슷해 보였던 상조가 왜 전혀 다른 규제 틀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지, 선수금이 왜 부채로 잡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왜 자본 잠식이라는 단어로 반복해서 포장되는지 그 과정을 하나씩 짚어봤습니다. 한때 상조는 그저 장례를 대신 맡아주는 친절한 업체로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조는 십조 원의 돈이 모여있는 거대한 산업이고 우리 사회의 초고령화와 함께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시장입니다. 위기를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위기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상조회사의 장부를 두려움의 눈으로만 바라보던 시선에서 배움의 눈으로 바라보는 순간 당신의 선택은 훨씬 단단해집니다. 기억하세요. 많이 모은 회사가 아니라 많이 버틸 수 있는 회사가 당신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줍니다. 많이 약속한 회사가 아니라 끝까지 이행할 수 있는 회사가 진짜 신뢰를 만듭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장례는 언젠가 반드시 찾아오는 사건이지만 준비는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은 이미 한 걸음 앞서 나와 있습니다. 막연한 불안 대신 구체적인 질문을 갖게 되었고 그 질문은 곧 당신의 선택을 바꾸는 힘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행동할 차례입니다. 이미 상조에 가입하셨다면 지금 내가 가입한 회사가 어떤 구조로 움직이고 있는지 한 번만이라도 직접 확인해 보세요. 내 상조 그대로 내 상조 찾자 같은 서비스를 통해 선수금 예치 비율과 회사 현황을 눈으로 확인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위험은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배운 기준을 바탕으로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차분히 비교해 보세요. 가격표만 보지 말고 장부와 제도, 지급 여력과 예치금을 함께 보십시오. 기억이 곧 힘이고 기록이 곧 안전입니다. 오늘의 작은 배움이 내일의 큰 위기를 막는 가장 조용한 혁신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 동료와 한 번쯤 함께 나눠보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오늘 나눈 이 대화가 누군가의 마지막 순간을 조금이라도 덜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시간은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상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언젠가 반드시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이 오늘의 배움을 떠올릴 수 있다면 당신과 당신 가족의 마지막 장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준비된 모습으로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닫기 전에 단 한 번만이라도 내가 맡긴 돈 정말 안전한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바꾸는 작지만 강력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